오케이. 여러분 들어오셨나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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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미 백승이가 왔습니다. 오케이. 첫 first gain VL. 안녕 안녕. 아, 오늘 방금 애들 브이앱 했었잖아요. 저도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아주 아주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해가지고 이렇게 켜보게 되었어요. 방금 연습하다가 팬분들이랑 소통하다가 이렇게 왔는데 어떤가요? 추천곡 받습니다. 오늘은 그냥 제가 방금 막 과일을 시켰어요. 과일 먹고 싶어가지고 과일 시켰는데 과일도 먹고 과일도 먹을 겸 여러분이랑 노래 듣고 싶고 막 소통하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뭐 들을까요 여러분? 널디러브요? 널디러브 듣고 싶다고요? <clears throat> 안경 안에 있는데.
알람 오는 소리에 나
Wake up. 비가 오고 난 후 나를 깼어. 어제 골라 no stress up. 그냥 단정해 잘 몰라 메이커나. 지금 서둘러 너를 데리러. 좋아한다면 너를 내질려 되어주고 싶은 멋진 연인 but I can't nerdy.
stop being so damn Yeah. 지난주 같이 둘이서
본 드라마 속 주인공 처럼 뜨겁게 불이 올라 타오르는 그런 love 보여주고 싶어 but 없고 남자답지 않아.
가진 게 난
보컬 해주세요.
가끔 너도 내 대로 원할 텐데.
<laughs> 아하 아하. <clears throat> 그래 너도 비교될 거 알아. 친구의 남자친구 덩치도 좋아 등에도 업히고 그런 사진에 좋아요 누른 널 보면 나는 또 내 어깨 못 피고 사람 많은 지하철 안에서 너를 끌어안은 적도 머리 하얘질 정도로 법도 What I really know babe No lady 이런 내 멋없는 모습에 너는 왜 그렇게 날 보며 웃는지 모르게.
I be feeling like a huge I wish I really could change.
짜잔. 다음 노래. 아 맞다, 과일 배달 왔대요 여러분. 배달이 왔대요. 안 왔어요? 아직 안 왔어요? 오케이 알겠어요. <laughs> 아 꽁트가 안 맞네 오늘따라. 보라트 두두두두두두두 두퍼미. 오케이 두퍼미. 우리 노래는 해도 되겠지.
다음 생엔 누나네 고양이로 태어날래. 귀엽긴 해. 그치만 매일 걔랑만 노는 건 좀 너무해.
노래 안 틀래요. 그냥 소통할래요. 과일 뭐 시켰냐고요? 저 과일 망고 and 뭐 시켰더라? 키위 and 파인애플 and 이 정도? 완두콩 같아? No 완두콩, I'm 백승. No! 어? 네, 초대 가수 불러오겠습니다. 서해왕씨.
아, 형도
맞아. 방금 노래 들은 거 제가 봤거든요. 잘 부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형 오늘 뭐예요?
나? 과일 먹어.
과일 먹어.
아, 맞다. 이거는 미리 갖고 온. 짜잔.
뭐예요?
몰라. 서비스인가 봐. 먹어봐.
먹어보라고요?
응.
네, 먹어요. 아, 좀 이상하게 생겼어요. <laughs> 자, 갈게요. 안녕.
빠빠이. 연습하러 간대요, 형이.
오케이.
이게 뭘까요, 여러분? 이거 서비스로 저희가 안 시켰거든요? 이거 안 시켰어요. 이거 뭘 것 같아요? 캐플 주스 냄새 나는데? 캐플 주스 이 색깔 아닌데? 이거 뭘까요? 복분자? 포도주스? 블루베리 주스? 비트 주스? 포도주스? 블루베리네. 딱 봐도 블루베리인가? 오, 모르겠어. 무슨 맛일까 이게? 마침 과일이 배달이 왔다네요. 배달원! 네, 들어오세요.
들어가겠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아, 배달원이다, 배달원.
과일 배달 왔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좋아하는 과일 있으세요, 배달원 아저씨?
아, 저는 사실 무슨 모든 과일 다 좋아하긴 하는데요.
진짜요?
저 배달하러 왔는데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가고 싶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같이 드실래요?
같이 먹으면서 그죠?
아, 배달까지 와주셨는데 같이 먹어야지.
네, 어차피 오늘이 마지막 배달이어가지고요.
아, 진짜요?
네, 오늘 장사 끝났거든요.
이제 퇴근이었어요? 아, 그럼 저희 집에서 놀다 가요.
어, 그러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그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요?
방금 또 공사를 하다 왔어요.
공사, 아, 지금 공사하다 오셨구나.
아, 네, 공사하다 와가지고. 내가 왔다.
내가 왔다다.
이거 하려고 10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laughs> 사실 진짜 저 혼자 하는 거였거든요.
<laughs> 딱 10분 맞췄어요.
근데 민호 여기 싹 지나가더라고요. 야, 민호 와봐, 같이 할래?
맞아.
이래가지고.
맞아. 시작하기 전에 과일이 안 보이시네.
과일은 키위, and 샤인 머스켓, and pineapple, and mango.
And mango.
Mango.
애를 쓰면 더 꼬여갈 때
Take the gotta go. 사실 너도 그래 my friend.
아, 근데 약간 라디오 감성이다.
Yeah. 맞아요. 사실 혼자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저희 노래 틀으려고요. Cyanide 노래 있잖아. 저희 1집 타이틀 몇 번 트랙이었지? 3번 트랙이었나?
한 그쯤 4번, 3번쯤.
저희 수록곡을 많이 들어주면 좋겠어요. 노래 잘 좋거든요. 그러면서 Slingshot.
<clears throat> 라디오네. 소통을 하자.
그래, 요즘 과일이 많이 비싸졌더라고. 응, 비싸.
여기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은
눈.
이겁니다.
샤인 머스켓.
아, 안 보여줄라 했는데 말해버리면 어떡하는 거야?
아, 그래? <laughs> 미안.
<laughs> 보여준 줄.
요즘 빙수 안 먹은 지 꽤 됐어요.
요즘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딸기 빙수는 안 돼요, 요즘은. 왜냐? 이제 겨울이 곧 끝나가잖아요. 그래서 딸기 빙수는 약간 타이밍 놓쳤고, 이제 새로 시작하는 이번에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약간의 뭐가 있을까요?
생각 안 했죠.
계절 타지 않는 초코.
과일.
아, 과일. 망고. 망고.
맹고.
나 입술색이 없어 보이나요? 저 방금 불닭 먹고 와가지고.
발라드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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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있어요?
왜 립밤, 립밤.
립밤 있어요?
립밤 있지 당연히.
있으면 주세요. <laughs> 괜히 오해를 했군요.
바로 보세요.
오케이. 립밤 색깔이 있나요? 왜 이렇게 빨개졌어? 너무 빨개. 극과 극이잖아요.
괜찮아.
<laughs> 여기다 닦아. 여기 흰색.
아, 노래 없으니까 좀 허전한데 갑자기.
아, 괜찮은데 나는?
아, 그래?
우리 목소리 더 안 들리실 수도 있어.
아, 그런가요? 잔잔한 노래 틀어줄게. 예를 들면 Traveler. 완전 조그맣게 틀어놓을게요. 이 정도는 괜찮죠?
괜찮죠.
불닭 소스 다 넣었네요. 민호 맵찔이라 안 돼요 그런 거.
다 넣었죠.
진짜?
다 넣었지. 저는 다 넣고 매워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매운 걸 싫어하는데 그렇다고 매운 걸 피하진 않는 그런 쌍남자야.
이거 먹어봐.
뭐야?
먹고 무슨 맛인지 맞춰봐.
색깔로 봤을 때는
블루베리, 포도.
블루베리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맛이
정답 블루베리. 블루베리.
블루베리야? 진짜? 몰랐어.
제가 블루베리도 좋아하거든요. 제가 또 말하면 길어지는데 블루베리 호불호 좀 갈리나?
블루베리? 블루베리 호불호 갈리나? 근데 내가 보고 봤을 때는 약간 미지근하게 먹는 건 호불호 갈릴 수 있다 생각하거든? 근데 얼려 먹는 건 호불호 없을 것 같아.
그쵸, 그쵸.
얼려 먹는 건 진짜
블루베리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네.
거의 다 먹었어요.
지금 파인애플만 좀 남았는데 안 먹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저요? 이 나머지가 약간 넘사였는데요? 나 너 좋아해. 밝히지 말까? 왜 반응 안 하냐 너 잘.
좀 드립도 좀 재밌는 걸 쳐야지 이제 반응을 하는데.
재미없었어? 마지막. 다 먹었습니다. 비웠어요. 완똑. 겨울에도 아이스크림 자주 먹어. 아, 저 아이스크림을 요즘 못 먹어요. 원래 아이스크림 이렇게 왕창 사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는데,
왜? 난 냉동실이 좁아. 냉동실이 좁아서 이미, 아니 그러니까 좁은 건 아닌데 이미 너무 많이 꽉 채워놨어. 약간 냉동식품 같은 것들을. 그래가지고 더 이상 넣을 공간이 없어서 그때그때 사 먹을 때만 사서 먹어요.
아, 우린 못 넣어.
맞아.
고장났거든. <laughs>
<laughs>
베라 최애 맛? 저 요즘 변했어요.
나도요. 말했을지도 있는데.
원래 레인보우 샤베트 one pick이었는데
맞아요. 저도.
식었어.
아까 뭐지? 망고 메뉴.
망고 몽블랑? 약간 이런 느낌.
와.
망고 블레? 망고 아니 <laughs> 망고 탱고, 망고 탱고.
망고스틴? 그래. 망고탱고.
망고 탱고야.
<laughs> 망고탱고.
저 그거 저 좋아해요.
그겁니다. 그걸로 바뀌었었는데 너도 그거야?
나 그거 좋아해.
이거 최.
근데 그거 가끔 막 안 나왔다고 나왔다.
아, 그래?
<clears throat>
안타깝네.
누나네 고양이로 태어날래 해달라는데요. 태어날게.
태어날래.
오!
Yeah. Yeah.
나만 볼 거야.
Yeah.
안돼. 됐어? 진정됐어?
오케이.
오케이. 나만 볼 수 있어요 이거.
나 왜 이랬지 방금? <laughs> 제니스 부탁인데 해줘야지.
눈 안에 고양이, 눈 안에 강아지, 눈 안에 티라노, 눈 안에
눈 안에 참새, 눈 안에
쥐. 쥐는 좀 무서운데? 눈 안에 햄스터, 눈 안에
쥐가 들으면 얼마나 불쌍해. 톰과 제리 안 봤어?
쥐가 이겨. 제리가 이겨.
그니까 쥐가 이겨.
응. 넌 진짜 못됐구나.
쥐가 이긴다니까?
어.
응.
어? 잠시만, 나 이건 읽고 싶어졌어. 내일 모델 알바 처음 해보신대요. 너무 떨린다고 위로해주세요. 모델이라 함은
아, 맞네. 모델 출신이잖아요. 저희 김백승 씨.
아니, 출신까지 아니고요.
저희 세계 최고 모델 김백승 씨 모셨습니다.
그만해주세요.
박수 치세요 여러분.
출신까지는 아니고요.
짝짝짝 이모티콘 치세요.
그만하시라고요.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모델이라 함은 일단 이렇게 봤을 때 자신감이, 근데 전 자신감이 없었어요. 그래서 포즈! 일단 이거 하면은 직방이에요, 여러분. 스파이더맨 포즈라고.
아,
이 포즈, 아, 죄송합니다. 민우 먹미, 먹미네.
먹미는 뭐야? 이제 강아지미? 오케이, 여기까지 넘어갔어. <laughs> 이때가 중3이에요?
고1이요.
어, 뭐야?
고1 김현우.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깨무는 하트 해달라고요? 강.
그거 깨문 게 아니라
강.
그죠 그죠.
야식 먹을 건데 뭐 먹을까? 바로 배달 앱 들어갑니다. 지금 추천 바로 해드릴게요.
바로 추천해보겠습니다. 저도
배달 앱 들어갔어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너 화면 좀 크다.
이제 이 큰 화면으로 봐서 추천 잘할 수 있고 하거든요.
아, 배민. 아, 배.
배 당긴 배민. <laughs>
아, 죄송해요.
불닭발 좋고요. 이렇게 하고 지금 몇 시에 빨리 가야 되는데 7분이다.
스토리텔링이 있었습니다.
3분 뒤에 빨리 갈게요. 저희 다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내일도 화이팅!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 내일도 푹 쉬어야 돼요, 여러분.
언제나 화이팅! 맞아요.
원래는 푹 쉬어야 됩니다.
쉴 때 푹, 일할 때 빡.
네.
그래야 푹팍.
푹팍. Yes.
그래야 쉴 때 더 보람차다. 푹팍 챌린지. 넌 이렇게 끝낼래요. 잘 자. 에, 후.
잘 자요, 여러분.
잘 자요.
불 끌까? 약간 불 끄는 감성이 좋더라고 나는.
그래. 마지막 우리 2분 남았냐? 1분 남았다. 빨리 먹어. 빨리 가야 돼. 됐어. 됐어, 됐어. 여러분,
불 끄는 감성. 모자가 검으니까 안 보이긴 한데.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가 갑자기 브이앱을 켰는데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봐줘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저희 알람을 좀 이게 제목을 좀 잘 설정했죠 저희가.
맞아요.
<laughs>
오늘도 100만큼, 너는 몇만큼이야?
나는 민만큼.
오케이, 민만큼. 오늘 민만큼, 100만큼 사랑한대요. 제가요. 이 둘이 그쪽들을.
<laughs> 오, 그쪽들을.
부끄럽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저희는 이만 연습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갑자기 와가지고 너무 죄송한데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니스 사랑해요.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 진짜 진짜 제발.
그러니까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
여러분 빨리 만나요. 아시겠죠?
아, 진짜 만나고 싶다. 바이.
안녕.
학교 다니면서 주로 뭐해? 학교 다니면서 공부하죠. <laughs> 죄송합니다.